근데 이제 이분이 secondary, 메디케어 secondary 보험 supplemental plan을 월 삼백 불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 지금 내고 있을 겁니다. Part D 약가 플랜으로 팔십 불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한 달에 pay하고 있는 돈이 오백육십오 불을 한 달에 매달 지급하고 있습니다. 천칠백 불밖에 income이 없는 분인데 자산도 없는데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상담 문의하시는 분들의 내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버지니아에 사는 칠십 세의 독신으로 소셜 시큐리티로 월 천칠백 불을 받고 월 삼백 불의 supplement 보험료를 내고 있습니다. Part D의 보험료로 매달 팔십 불을 내고 있습니다. 은행 자산은 전혀 없고요. 비교적 건강한 편인데 너무 무리한 지출을 하고 있으니 저에게 해당되는 각종 혜택과 지출을 줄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인데 자산이 없구만요.
네.
그리고 집도 있다는 말 안 했죠?
네.
예. 근데 이제 이분이 secondary, 메디케어 secondary 보험 supplemental plan을 월 삼백 불을 내고 있습니다. 좋은 플랜인 것 같는데, 그리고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 지금 내고 있을 겁니다.
네.
내년에는 이백육 불이 됩니다. 그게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Part D 약가 플랜, Part D 약가 플랜으로 팔십 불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한 달에 pay하고 있는 돈이 삼백 불, 백팔십오 불, 팔십 불 하니까 오백육십오 불을 한 달에 매달 지급하고 있습니다.
꽤 많이 내십니다. 네.
예, 칠백, 천칠백 불밖에 income이 없는 분인데 자산도 없는데 오백육십오 불 내고 나면 뭐 천한 백 불 가지고 사는 거죠.
네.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특별히 건강상 supplemental plan을 이렇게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해서 다른 플랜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다행히도 다른 state도 그렇지만은 버지니아도 보면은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이 좋은 플랜이 많이 있습니다.
네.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은 어떤 거냐 그러면은 메디케어가 기본이고 secondary 보험이 그 메디케어하고 합류를 해가지고 한 개의 플랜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메디케어 Advantage plan, 메디케어 Part C죠. 그래서 그 플랜을 이제 보면은 보험회사에 예를 들어서 나 이름은 되지 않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보면은 보험료가 전혀 없습니다.
음.
보험료가 전혀 없고 약값도 커버하고 심지어는 안경까지도 커버를 해줍니다.
음.
그렇게 되면 거의 공짜로 그 secondary 보험하고 메디케어 합류되는 플랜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걸로 바꾸면 되죠. 근데 다행히 지금 그 매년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그 사이가 내년도 Medicare Advantage plan을 가입을 하고 또는 변경을 해야 할 기간입니다.
네.
Enrollment 기간이에요. 그래서 그때 십오일부터 바꾸면 되겠습니다. 다만 참고해야 할 거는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은 전부가 다 뭐 거의 다 모두가 에이치엠오 plan입니다. Primary doctor가 있어서 primary doctor로부터 referral을 받아서 special doctor들한테 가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만약에 중병이 있어서 그 primary doctor를 통해서만이 가는데 지장이 있다면은 Medicare Advantage plan이 그 어려움을 겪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는 대부분 다 건강이 웬만하면은 Medicare Advantage plan을 받고 에이치엠오 plan에 의해서 주치의를 primary doctor를 정해가지고 primary doctor로 하여금 검토를 하면서 하도록 그 치료를 받도록 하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Medicare Advantage plan을 버지니아에서 바꾼다면 보험료 삼백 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은 지금 재산도 없고 income이 천칠백, 천칠백 불 Social Security밖에 없기 때문에 Low Income Subsidy에 또 자격이 있습니다.
음.
Low Income Subsidy는 Medicare Part D plan, 약가 플랜, 약가 플랜의 프리미엄을 다 면제시켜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신청을 받고 처리해 주는데요. Low Income Subsidy에 자격이 됩니다. 그러면 이건 팔십 불 Medicare Part D plan을 보험료도 면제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이분은 또요. 그 Medicare Saving Program, Medicare Part B 프리미엄 지금 백팔십오 불 내고 있는 거요. 그거를 면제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이제 한 세 가지가 있는데 메디케이드가 없기 때문에 거기는 해당이 안 되지만은 Specified Low Income Medicare Beneficiary, 에스엘엠비라고 그러죠.
네.
에스엘엠비의 큐아이 원 프로그램이 큐아이 원 프로그램이 이분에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SLMB 큐아이 원을 신청을 하면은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내년에 이백육 불씩 내야 할 보험료가 면제가 되는 거죠. 뭐 금년은 백팔십오 불입니다만은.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플랜이 가능합니다, 이분한테는. 그래서 바꾸면 됩니다. 바꾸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보험료 삼백 불, 또 Part D plan 팔십 불, Medicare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 합해서 오백육십오 불 전부를 면제받습니다. 그러면 그 지출이 없이 Social Security 천칠백 불만 가지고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버지니아에 그 보니까 푸드 스탬프하고 에스에스아이는 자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푸드 스탬프는 못 하더라도 아까 이 말씀드린 세 가지로서 면제를 받으면 혜택이 되겠습니다.
이분은 현재 독신이신데 만약에 부부일 경우에 이 메디케어에서 income이 각자 Social Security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각자의 Social Security로 이게 계산이 되나요? 아니면 부부는 부부로 공동 income으로 계산이 되나요?
지금 말씀드린 플랜들은 두 부부 합한 income으로 계산됩니다.
네.
그리고 자산도 공동명의로 개인이 되어 있든지 공동명의로 되어 있든지 두 부부 같은 자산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income만 계산하는 프로그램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만 그렇습니다.
네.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는 받게 되면 부부가 별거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개인의 income만 계산합니다. 그러나 다른 프로그램은 다 같이 사는 상태에서 받는 benefit이기 때문에 두 부부 같이 계산이 됩니다.
자, 오늘 또 메디케어에 관련해서 여러분하고 상담을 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에이더블유씨에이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더블유씨에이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오픈하고 있습니다. 상담 예약 전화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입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